젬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젬백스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얼마까지 올라갈지랑 투자 기간이 얼마나 소요될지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젬백스로 돈을 엄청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젬백스가 얼마만큼의 기간이 더 있으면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연구 한번 해볼 텐데, 근데 제가 최근에 주가가 잘 올라가서 촬영하는 게 아니고 젬백스는 작년 시월, 십이월, 일월 달까지 세력들이 무려 삼 개월간 매집을 미친 듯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심지어 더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다면 젬백스를 치사하게 세력버스 혼자 매수를 해서 수익을 삼백오십 퍼센트 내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구독자분들 여기서 매수하면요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 나니까 매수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제가 젬백스 방송을 꽤 오래 해왔거든요. 잠깐 예전에 이런 시월달, 십이월달 영상을 띄워봐 드릴까 합니다. 제가 작년 십일월 일일 날 구독자분들한테 다음 주까지 매집하자고 만 삼천 원대에 매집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방송이 언제예요? 칠 개월 전이죠. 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이미 젬백스가 어떤 내용으로 지브이 일공공일을 통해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 거라는 거를 우리는 희귀병에 대한 공부를 다 해놨어요. psp 관련된 이슈가 나오기 전에도 이미 기업에서는 피에스피를 목적함을 계속 알려줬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들에 대한 공부를 이렇게 했고, 나중에 단기 고점 찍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 매집 못 끝내면 더 사고 싶은 가격은 비싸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요거는 좀 잠깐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데 한번 잠깐만, 요 자리가 어디냐면 여기 자리거든요. 동그라미 친 자리. 떨어졌다가 엄청나게 올라가죠. 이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 한번 과거 내용 재미로 들려드려 볼 테니까 자막 한번 지켜보세요. 올라갈수록 여러분들이 더 사고 싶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근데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조정할 때 여러분들이 매집을 못 끝내면 더 사고 싶은 가격은 엄청나게 비싸집니다. 자, 여기까지만 잠깐 들어보고, 그러면 조정할 때 더 살 자리를 주겠다는 얘기죠. 한번 봅시다. 제가 언제 사자 그랬는지. 십이월 십팔일 날 오늘 처음 방송 보러 오신 분들도 괜찮다라고 하면서 일정한 말을 하는데, 자, 십이월 십팔일 날 제가 매수할 때 그대로 영상 촬영해서 영상을 올리거든요. 저도 매수하고 구독자분들도 매수하는 이런 영상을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잠깐 한번 들려드려보고, 젬백스를 이때부터 지금 육만 원이 넘어가는데 만 원대에 매수한 사람이 도대체 뭐라고 하는지 잠깐만 한번 더 들어봅시다. 재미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확실히 올라갔으니까 들어볼게요. 지금부터 젬백스 세력들이 어떻게 운전을 하는지 배우면 돼요. 이 다이아몬드는 세력이 과거에 매도했던 물량을 그대로 다시 복구를 시키는 매수 자리를 표현해줘요. 그럼 세력이 매수했으면 주가가 오르겠어요? 떨어지겠어요? 자, 이전에도 이전에도 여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세력이 매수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갔던 것도 세력이 매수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지금은 세력이 매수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잠깐 들어보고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최근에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는 주가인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깐만 요거까지만 보여드리고 진행할까 합니다. 자, 제가 삼월 이십일일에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다이아몬드 떴을 때 뭐라고 했냐면 한번 들어볼게요. 지난번 고점에서 주가가 빠질 때 전저점을 이탈했잖아요. 그럴 때 바로 주가가 올라갈까요? 쌍바닥을 그리고 올라갈까요? 쌍바닥을 그리고 올라가는데 공교롭게도 삼월 삼십일일은 주총이에요. 젬백스는 주총 때 주가가 잘 안 오르는 편이에요. 보통은 조정을 해요. 그래서 삼월 삼십일일자가 보통은 저점이 돼서 주가가, 자, 여기까지만 들어보고, 자, 그때 방송이 삼월 이십일일이죠. 정말 주총 때 주가가 밀렸던 거 혹시 아시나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 그러면 집중해야겠죠. 주가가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고 최근에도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는 거를 맞췄으면 집중해야겠죠. 그리고 이미 삼만 원일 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목표 주가가 육만 이천팔백팔십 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두 배 올라갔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목표 주가가 육만 이천팔백팔십 원이라고 분명히 삼만 원대 얘기를 했는데 오늘 도달했는데도 불구하고 차트가 좋아요, 안 좋아요? 차트가 좋죠. 그래서 제가 오늘 목표 주가를 바꿔드릴 거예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거든요. 젬백스를 중간중간 이런 A 구간 또는 B 구간 또는 이 다음에 나올 C 구간, 이런 고비들이 있고 주가가 조정하는 자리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A 구간, B 구간, 나중에 나올 C 구간을 단기 고점이라고 해요. 이거를 찾고 있는 게 저희 채널이라서 이번에 얼마까지 올라갔다가 밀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젬백스는 제가 매수를 했을 때부터 항상 뭐라 그랬어요? 세력주라고 했고, 세력주는 파란색 선을 건들면 조정, 파란색 선 건들면 조정, 파란색 선 부분 조정, 파란색 선에서 조정이 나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리는 가격도 의미가 있겠죠. 왜냐하면 세력들은 파란색 선 부분에서 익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방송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심지어 젬백스를 매수할 때 혼자 매수했나요? 제가 매수한 자리는 근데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하죠. 반대로 매도는 주가가 올라갈 때 매도를 하거든요. 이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해야지 돈을 많이 벌고, 올라갈 때 매도해야지 떨어질 때 야, 그때 진짜 잘 팔았네, 이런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셨다거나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아이 그때 구독할걸, 아니면 두 달만이라도 빨리 구독했으면 삼만 원대 매수했을 텐데, 육 개월 전에 구독했으면 만 원대 매수했을 텐데, 그렇죠? 근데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훗날에 일 년 뒤에 젬백스가 이삼십만 원 갔을 때 이야 육만 원대 매수하신 분들도 너무 부럽다 하는 날 올 겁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일정한 가격을 찍고 떨어졌다가 올라가야 됩니다. 왜냐면 젬백스는 작전주기 때문에 투자 경고라든지 과열 완화 장치가 걸리면은 주가 조작 조사가 들어갈 수 있어서 주가가 밀리는데, 그런 그런 완화 장치가 펼쳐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주가를 하락시키는 날이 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그 자리를 찾아볼 거예요. 좋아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세력의 신호와 목표선 지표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이런 매매법을 수급 매매법이라고 해요. 젬백스를 세력이 샀으니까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하니까 떨어진다를 수급 매매법이라고 하는데, 젬백스 훗날에 세력들이 매도하면 알려드려 볼 테니까 그날 저랑 같이 팔아보시겠습니까? 목표 주가 계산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지만 매도는 한 호가라도 더 비쌀 때 매도하는 이런 대응 타점이 중요해서 매도하게 되면은 매수할 때 매수 방송했던 것처럼 매도할 때 매도 방송을 촬영하면서 떨어질 거니까 파시라고 알려드릴 거거든요. 따라오실 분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들을 영상도 찍지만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러 오실 분들 구독자가 되셔서 젬백스 올라가는 영상들 차근차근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제가 휴대폰 번호 적어놨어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사고 파는 자리를 그대로 문자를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챙겨 받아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번 고점을 찍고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했다가 올라갈 거라서 하락을 이십 퍼센트 할 거면 팔고 사야 되는데 팔고 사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하잖아요. 그러면 수익을 플러스 이십 퍼센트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본전까지 기다렸다가 또다시 올라가는 시간을 허비하게 되거든요. 이런 차트 겪어보셨을 겁니다. 오늘부터 누가 팔고 있냐면 외국인들이 소폭 팔고 있는데 내만여의 날이라 그래, 그렇고 최근에 매수한 거를 익절하기 위해서 올려서 걔네들이 매도를 하면서 점점 점점 차트가 무거워지더니 아치형을 그리면서 떨어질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젬백스가 올라갈 때 매수하는 채널이 신한투자증권인데 얘네가 어제까지는 매수를 해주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매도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해서 젬백스를 단타 애들이 있는데 지금 단기 익절을 하고 있어요. 주가가 점점 점점 무거워져서 떨어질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점점 점점 무거워지는 가격을 모니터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조금 처음에 차트가 예쁘다면서 여러분들한테 집중을 끌어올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이제 조만간에 제가 젬백스를 매도하시라고 방송도 찍고 매도하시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잠시 매매를 종료하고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할 거거든요. 항상 매도하면 뭐라 그래요? 떨어졌을 때 매집을 하자고 얘기를 하죠. 그런 날을 여러분들 기쁘게 기다려보세요. 수익을 확정짓는 날은 조만간 다가옵니다. 집중하셔야겠죠. 그래서 매도를 언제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 제가 이론을 잠깐 알려드리고 그 이론을 활용해서 얼마에 팔지 알려드릴 차례거든요. 그 전에 이론과 함께 제 소개 잠깐 하고 제가 세력의 목표가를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최근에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매집했던 애들이 신한 창구, 프로그램 창구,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 캔들부터 익절하는데 네마녀의 날, 오늘 네마녀의 날에서 선물 옵션 만기일이거든요. 이런 날은 주가가 흔들릴 수 있어요. 이런 날 직후로 밀렸다가 삼 개월 뒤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차트가 나와서 만약에 이번에 조정하면 지난번 조정처럼 삼 개월짜리 조정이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근래 매도 한번 할 것 같으니까 미리 대비는 해두되, 주가가 급등하고 윗꼬리 캔들이 뜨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밀리는 게 정석인데 아직 거래량이 안 터졌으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죠. 자, 운이 좋다면 이 가격 부근 이상을 찍을 겁니다. 일단은 단기 목표 주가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유월 십이일 기준 네모난 박스가 뜨고요.
박스 제일 밑에 줄 한번 읽어볼까요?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죠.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팔만 백육십 원이라고 적혀있죠. 젬백스는 이번에 팔만 백육십 원 정도까지 주가가 삭삭삭 올라갔다가 윗꼬리로 캔들이 나오면서 이 가격을 잠깐 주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윗꼬리가 뜬다라는 거를 이해한다면 천하제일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기 대회가 열릴 거예요. 지난번에도 윗꼬리 캔들, 윗꼬리 캔들들이 뜨고 주가는 크게 못 올라가고 밀렸죠. 크게 못 올라가고 밀리니까 윗꼬리 캔들이 뜨고 나서부터는 이제 매도를 천하제일 비싸게 팔기 대회를 열어서 우리가 한호가라도 비싸게 한번 팔아볼 거고, 오늘 방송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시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주시면 챙겨드릴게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